이번 열병식에서 김정은 조선이라는 구호가 등장했습니다. 어떤 정치적 메시지가 담긴 걸까요?
김정은 조선이라는 것은 결국은 이제 김정은 체제가 들어서면서 초기에 가지고 있던 여러 가지 구조적인 한계를 이제는 어느 정도 극복했다라는 자신감으로 봐야겠죠. 그러니까 구조적인 한계라는 것은 김정은이 후계자로서의 입지라든가 그런 것들을 제대로 다지지 못한 상태에서 김정일이 갑자기 급사를 하면서 후계자가 북한의 다음 지도자가 되었기 때문에 초기에는 그 정통성 문제가 조금 있었거든요. 또 어머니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일본에서 태어난 사람들이기도 하고, 어, 김정은의 이모는 심지어 탈북을 해서 미국에서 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지도자가 될 사람의 신변 그리고 주변에 어떤 여러 가지 잡음들이 있었다라는 것은 어, 그만큼 이 지도자가 그 김정은이 처음에 북한의 후계자가 되었을 때 확고하게 입지를 다질 수 없는 그런 불리한 요소로 작용을 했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아무래도 북한 주민들한테는 가장 결정적이었던 것이 어, 지나치게 어리다라는 점, 이런 것들이 아마 김정일의 아우라를 그대로 가져가지 못하는 중요한 이유가 되었을 텐데, 그러다 보니까 김정은 초기를 여러분들께서 한번 돌아보신다면 김정은은 할아버지 김일성의 모습을 따라가기 위한 그런 노력들을 많이 했어요. 할아버지 김일성의 어떤 풍채를 가지기 위해서 일부러 살을 찌운다든가, 할아버지처럼 이발을 한다든가, 혹은 할아버지처럼 양복을 입고 모자까지 쓰는 그런 중절모라고 하잖아요. 그런 모자까지 쓰면서 상당히 걸음걸이부터 시작해서 다른 사소한 제스처까지도 따라하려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만큼 할아버지 김일성이 북한 사회에 가지고 있던 그 존재감, 여전히 김일성은 죽은 지 수십 년이 지났지만 북한 사회의 그 존재감은 남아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존재감을 빌려서 본인의 부족한 여러 가지 정통성을 메꾸려는 노력을 했었다. 이것이 김정은 집권의 초창기 때의 모습이라면, 코로나 이후의 김정은의 행보라든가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상당히 자신감이 많이 붙은 모습이고, 어, 그러면서 이제 북한의 어떤 역사에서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모습을 서서히 지우려는 그런 어, 노력도 함께 했었습니다. 그래서 한때 북한에서는 이 사월 십오일, 김일성의 생일인 사월 십오일을 태양절이라는 이름으로 명명을 하고 기념을 했었는데, 올해부터는 태양절이라는 말을 쓰지 않고 있고 그냥 사일오 명절이라고 격하시켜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또한 북한의 혁명역사 교과서의 비중을 봐도 예전에는 김일성과 김정일의 혁명역사 비중이 상당히 많았다면 최근 들어서는 김정은의 비중도 그만큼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봤을 때는 이제는 김정은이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후광에서 벗어나서 본인 스스로 어떤 독재자가 되어서 북한을 통치하겠다. 앞으로는 김정은의 조선이다. 김일성의 조선, 김정일의 조선이 아니라 김정은의 조선으로서 자리매김을 하겠다라는 그런 의지의 발현으로 봐야겠죠.
최근 북한이 대한민국과 선을 긋는 발언을 많이 하고 있는데 같은 맥락일까요?
북한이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제 어, 두 국가론을 얘기하기 시작했고, 작년부터는 본격적으로 북한의 헌법도 개정을 하면서 사실상 두 국가의 모습으로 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맥락에도 사실은 김정은이 아버지와 할아버지와 어, 어떤 차별성을 갖고 있는 그런 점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조국 통일 삼 대 원칙이라든가 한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이라든가, 이런 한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은 아무래도 우리 노태우 정부 때 만들었던 것이고, 조국 통일 삼 대 원칙이라는 것은 김일성 때 만든 이 북한의 원칙 같은 건데, 어, 그런 것들이 사실 이 남북 간에 상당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을 했었습니다. 어, 과거에 북한과 대화를 시도하려고 했던 뭐 김대중 정부나 노무현 정부, 그리고 최근에 문재인 정부, 그리고 지금 이재명 정부까지도 북한과 대화를 하고 뭐 여러 가지로 좀 관계를 개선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그 밑바탕에는 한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이라든가 혹은 북한에서 얘기했던 민족, 자주, 평화의 뭐 조국통일 삼 대 원칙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공감대가 좀 있거든요. 하지만 최근부터 이러한 공감대를 완전히 무시하기 시작을 했고, 북한의 독자화 노선, 그리고 이제 한반도에서 두 국가가 있다, 즉 북한과 남한은 완전히 별개의 국가다라는 노선을 가져가면서 과거의 어떤 그 아버지와 할아버지가 했던 진정한 통일은 아니겠지만 어쨌든 남한과 북한의 연결성을 놓지 않으려고 했던 그런 움직임들을 전면적으로 배격하고 있다는 것이 지금 현재 북한 주민들 사이에서도 좀 논란이 되고 있고요. 여전히 이걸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김정은은 앞으로 그러한 스탠스를 쭉 유지를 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북한이 공개한 신형 아이씨비엠 화성 이십형은 시험 발사 없이 등장했습니다. 이걸 실제 기술적 진전으로 봐야 되는 건가요? 정치적 쇼였을까요?
글쎄요, 화성 이십형 같은 경우에는 아직 시험 발사를 한 적이 없습니다. 엔진 연소 시험 정도를 했었는데 아직 시험 발사는 하지 않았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그 미사일의 성능이나 제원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는 바가 없습니다. 알려진 바로는 사거리가 만 오천 킬로미터 이상에 이를 것이다. 즉 북한에서 발사를 했을 때 미국 전역을 타격할 수 있는 미사일이다라는 점이 북한에 이제 광고하고 있는 내용인데, 물론 어디까지나 북한의 얘기는 좀 걸러들여야 되는 면이 있고요. 이 화성 이십형 같은 경우에는 바로 한 달 전에 베이징에서 진행됐던 중국 공산당, 이 중국 정부의 전승절 팔십 주년 기념 열병식에 등장했던 이 둥펑 미사일들, 둥펑 계열의 대륙간 탄도미사일들이 또 굉장히 많이 공개가 됐었잖아요. 여기에 북한이 아무래도 자극을 좀 받아서 북한도 이러한 형태의 굉장히 어떻게 보면 높은 기술적인 그 대륙간 탄도미사일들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점을 좀 과시를 하고 싶었나 봐요. 어, 그러면서 지금까지 북한이 공개한 미사일 중에서는 가장 컸습니다. 차륜형 바퀴도 과거보다 하나가 더 늘어난 모습이고 정말 길었던 모습인데, 저는 사실 대륙간 탄도미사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쏘아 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대기권으로 재진입해가지고 요격을 피해서 목표물에 도달하는 기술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쏘아 올리는 건 사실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도 우리나라도 자체적으로 뭐 누리호라든가 이런 위성들을 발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대륙간 탄도미사일의 첫 번째 조건, 저 대기권을 뚫고 성층권까지 올라가는 그런 미사일은 충분히 만들 수 있다. 그러나 어, 북한이 아직 검증받지 못한 부분, 성층권을 뚫고 올라갔던 이 탄두부가 다시금 그 대기권을 뚫고 내려오는 하강하는 과정에서의 그 압력과 열을 견딜 수 있는지, 그런 압력과 열을 견디면서 목표했던 지점에 정확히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초정밀 기술을 갖췄는지, 이 부분에 대한 검증이 필요하거든요. 하지만 북한은 지금까지 시험 발사를 한 장면들을 우리가 다 모아서 보면은 쏘아서 올리는 것까지는 공개를 하는데 탄두부가 다시 떨어지는, 그러니까 낙하하는 과정은 보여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북한이 고각도로 발사를 하니까 보통 한 육천 킬로미터 정도 올라갔다가 떨어지죠, 보통은. 그런데 올라가는 건 보여주고 올라가서 거기에 뭐 카메라를 달아가지고 마치 위성으로 지구를 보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은 연출을 하지만, 자, 그 다음에 어떤 낙하 과정을 거쳐서 어디에 어떻게 떨어졌는지에 대해서는 북한이 보여준 바가 없기 때문에 여전히 화성 이십형도 좀 미지의 영역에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이 이렇게 꾸준하게 본인들의 대륙간 탄도미사일의 어떤 발사 기술을 늘려나간다는 점은 우리에게는 분명히 위협이 되고 있는 건 맞습니다.
열병식에서 공개된 천마이십형 전차, 외신들은 러시아 티 육십이 개량형으로 분석했습니다. 북한의 자체 개발 전차일까요?
예전에 공개를 했었고 오늘 이번에 또 다시 등장한 북한의 천마 이십형 같은 경우에는 외형으로 봤을 때는 에이브람스를 닮아 있습니다. 미국의 에이브람스 원을 닮아 있고요. 그리고 얼핏 보면은 사실은 케이 원 에이 원도 닮아 있습니다. 물론 케이 원 에이 원이 이제 미국의 차량, 미국의 탱크를 가져온 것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봤을 때는 에이브람스 계열을 닮아 있고요. 티 육십이 개량형 같은 경우 일단 티 육십이 차체를 보면은 포탑 부분이 둥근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둥근 모양의 반응장갑을 붙여가지고 좀 이렇게 뾰족하게 보이는 모습이 있거든요. 그리고 티 육십이 같은 경우에는 이미 생산 연도가 천구백 년대 중반이기 때문에, 중후반이기 때문에 아, 사실상 그걸 개량해서 신형 전차처럼 보이게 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건 개량을 하다 하다 못해 이제는 정말 마개조의 수준에 이른 전차이기 때문에 티 육십이 같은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북한이 아마 자체적인 전차 개발 기술이라든가 아니면 에이브람스의 기술을 해킹이라든가 다른 방법을 통해서 훔쳐와서 일정 부분 외형이라도 따라한 모습을 갖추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전차 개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물론 이 외형도 중요하지만 어떤 power pack, 즉 이 엔진에 어떤 power pack을 쓰느냐에 따라서 그 전차의 성능이 결정되기 때문에 외형을 가지고 북한의 천마 이십 호가 상당 부분 뭐 전진된 모델이다라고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삼 점 오 세대 전차인 건 맞습니다. 북한이 과거에 쓰던 뭐 티 육십이라든가 뭐 티 칠십이라든가 이런 전차와는 조금 더 진일보한 전차인 것은 맞아 보이지만 글쎄요, 아직까지 북한이 그 전차를 실전에서 썼다는 뭐, 뭐 기록이라든가 아니면 그 전차의 구체적인 제원이 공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넘겨짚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정확한 것은 티 육십이 개량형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 티 육십이 개량형은 예전에 시리아에서도 만들었었고 어, 정말 많이 팔아먹었거든요, 러시아가. 그래서 이란에도 있었고 이 중동 국가들, 뭐 예전에 이라크라든가 이런 나라들도 이 티 육십이를 가져다가 자체적으로 개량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하지만 어느 나라도 그 개량형들이 지금 북한이 공개한 천마 이십 호와 외형이 비슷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천마 이십 호는 한국의 케이 투 전차라든가 에이브람스 전차와 상당히 닮아있는 이 서구권의 어떤 전차와 닮아있기 때문에 티 육십이와는 조금, 물론 그 뭐 궤도라든가 차체라든가 이런 것들은 좀 동일한 어떤 그 차체를 쓸 수는 있지만 세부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다른 면이 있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세부적으로 어떤 점이 달라 보이시나요?
일단은 티 육십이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지나치게 오래된 모델이어서 아무리 마개조를 한다 하더라도 지금 현대전에서 요구하는 여러 가지 뭐 능동방어 장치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는 데는 좀 무리가 있어요. 하지만 지금 천마 이십 호형 같은 경우에는 북한이 그 전에 공개했던 이 열병식이 아니라 그 전에 아, 북한의 뭐 탱크라든가 혹은 북한이 그 무기 전시회를 했었거든요. 그런 무기 전시회라든가 이런 데서 김정은의 발언들을 쭉 종합해 보면은 현대전의 요구에 맞는 그런 능동방어 장치들, 어, 이게 뭐 하드 킬 장치라고 하죠. 아, 이 탱크를 향해서 날아오는 유도탄을 어, 탱크에 닿기 전에 먼저 식별을 해가지고 공격하는 그런 뭐 하드 킬이라든가 이런 것들까지도 이제는 어, 북한이 탑재를 해야 된다라고 요구하는 그런 걸 봤을 때는 북한의 시-, 새롭게 개발한 이 천마 이십 형이라는 것도 어느 정도 그 정도 수준의 개발을 받아들일 수 있는 수준의 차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한 포신도 좀 다른 것 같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엔진인데 열병식에서 이 전차가 기동하는 것은 굉장히 천천히 기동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상태에서는 이 엔진의 성능을 정확히 우리가 파악할 수가 없고요. 정말 그 전차들 많이 다닐 수 있는 뭐 전차 박람회 같은 것도 많이 하거든요. 다른 나라 전차들이 와가지고 막 경쟁하는 그런 것들도 많이 있는데 그런 곳에 천마 이십 호가 한번 등장을 해가지고 뭐 산악지형이라든가 혹은 뭐 웅동이라든가 이런 곳에서 혹은 기동하면서 사격한다든가 이런 여러 가지 어떤 실전 훈련과 유사한 상황에서의 어떤 모습들을 보아야 우리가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그 제원을 좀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또 그런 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북한이 과거에 공개했던 전차들을 보면 포탑 옆에 anti-tank 미사일들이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그 뭐랄까요? 쉽게 말하면 탱크의 주무기는 주포탑이죠. 하지만 그 주포탑 옆에 또 다르게 탱커를 잡을 수 있는, 쉽게 말하면 제블린 같은 미사일들을 좀 개량해가지고 그 옆에 달아놓은 그런 모습들을 보였는데, 그러니까 휴대용 탱크를 잡을 수 있는 미사일들이 달려있거든요. 이렇게 두 개씩 달려있어요. 그런 걸 봤을 때는 어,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북한의 그 자체적인 그 탱크의 포탑으로서, 그 주포로서 적 탱크를 잡아내지 못할 때 결국은 보조 무기로서 그런 휴대용 어, 그 미사일들을 싣는 것이거든요. 그만큼 주포에 대한 어떤 확신이 없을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케이 투 같은 경우에, 우리가 개발한 케이 투 같은 경우에는 그런 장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주포탑 하나만 있고 기관총만 있을 뿐이지 그 뭐 포탑 옆에 또 다른 뭐 휴대용 뭐 미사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달지 않습니다. 그만큼 주포탑에 대한 신뢰가 있는 것인데, 어, 북한의 탱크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은 없었다라는 점에서 여러 가지 면에서 취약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과거 열병식에서 천마 이십형 전차가 행진 중 매연을 내뿜거나 멈춰 섰던 장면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반복된 장면이 북한의 전차 기술력 한계를 보여주는 신호였다고 보시나요?
저번 북한의 열병식 때도 똑같은 모습이 등장했었죠. 탱크 부대가 이제 그 행진하기 위해서 이동하던 도중에 가장 맨 끝자리에 있던 탱크가 시커먼 연기를 내면서 대열을 이탈했던 장면이 있었는데, 북한 같은 경우에는 이 열병식을 할 때 가장 잘 준비가 된, 어떻게 보면은 탱크 중에서도 가장 성능이 좋은 탱크들을 끌어다가 열병식을 시키거든요. 가장 멋진 모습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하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도 탱크 한 대가 오작동을 하고 시커먼 매연이 났다라는 것을, 그러니까 물론 매연 가지고 탱크가 어떤 오작동을 일으켰는지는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정상적인 상황은 아닌 것이고, 엔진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연소 과정에서 연소가 다 되지 않고 그게 매연으로 나오는 것이거든요. 저는 그래서 북한 전차의 파워팩에 문제가 분명히 있다라는 생각을 그때부터 가지고 있었고, 이번에도 똑같은 모습이 보인다라는 것은 여전히 엔진 성능에 문제가 있다라는 것들을 좀 보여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엔진에 문제가 있는 것은 정말 커요. 왜냐하면 전차가 왜 필요합니까? 빠른 속도로 움직이면서 전장을 장악하고, 그리고 그 전차에 달린 주 포탑으로 장애물을 격파하고 적 진지를 격파하고 참호를 격파하고 상대 탱크를 격파하는 그런 임무를 하는 게 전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전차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포탑의 능력도 있겠지만 기동성이거든요. 빠르게 치고 움직이는, 치고 빠지는 이 기동성이 정말 중요한데, 이 기동성을 담보하는 것이 결국은 엔진인데, 엔진에 문제가 있다는 것은 나중에 탱크가 가다가 엔진 때문에 멈춰서요. 그러면 그건 이동할 수 없는 포탑이기 때문에 결국은 적의 표적이 되게 쉬운 것이고 고철덩어리거든요. 그래서 전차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엔진, 엔진에서도 파워팩이고, 우리 케이투 전차도 개발 과정에서 그 파워팩이 한때 문제가 됐어가지고 굉장히 어떻게 보면 많은 시간이 걸렸잖아요. 그만큼 전차를 개발하고 싶은 나라들은 정말 많이 있지만 선뜻 엄두를 못 내는 것이 전차 엔진이 정말 까다롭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열병식 당일 비로 인해 예정된 전투기 시범이 취소됐습니다. 공군 운용 기술의 한계가 드러난 걸까요?
다른 나라들에서도 뭐 미국이라든가 우리나라에서도 종종 비가 오면은 어 이런 항공기 시범 운행 이런 것들은 좀 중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악천후기 때문에, 심지어 어 저녁이잖아요. 밤이잖아요. 그래서 이 시야를 확보하지 못하면 사실은 비행기들은 좀 위험해지는 경우가 있죠. 그리고 북한 같은 경우에는 많은 어떻게 보면은 어 외국 정상들을 초청해다가 굉장히 성대하게 열었는데 또 많은 평양 군중들이 보고 있고, 그런 과정 속에서 혹여라도 곡예 비행을 하다가 문제가 발생을 하면은 그게 또 김정은의 신변 안전에도 위협이 되는 것이 또 있기 때문에 저는 아마 취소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만큼 이 북한은 여러 가지 면에서 열악합니다. 어, 지금 북한이 어떤 그런 곡예 비행을 보유하는 기종들이 굉장히 낡았고, 현재 북한 공군이 보유하고 있는 가장 최신의 전투기가 미구 이십구인데 미구 이십구 개량형이 아니라 초기형이에요. 초기형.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버전 원이거든요. 언제 개발됐냐? 이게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에 개발이 됐고, 어, 그리고 북한이 들여온 게 팔십 년대 초반이에요. 그러니까 전혀 어떤 업그레이드가 거치지 않은 상태에서 비행기가 들어온 지 벌써 사십 년이 지났고, 그 사십 년 동안 정비라든가 부품 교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잘 제대로 진행이 되지 않으면서 정말 노후화된 기체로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북한이 지금 러시아에게 지속적으로 요구하는 게 미구 이십구를 개량할 수 있는 부품입니다. 근데 아직 뭐 부품 조달이 제대로 진행되고 있지는 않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어, 북한의 어떤 공군력을 자랑하고 싶은 그런 상황에서도 결국 자랑할 수 있는 기체가 없는 것이고, 게다가 악천후까지 겹치게 되면은, 어, 암울한 상황을 연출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마, 어, 선제적으로 그런 것들을 보여주지 않기 위한 차원에서라도, 어, 취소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비오는 행사에 일부만 우비를 착용했는데요. 이 장면이 북한의 물자 배급 한계를 보여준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그건 아니고요. 우비 같은 경우에는 북한 사람 전체가 다 쓸 수 있을 정도로 북한이 우비는 자체로 만들어내고 있고 생산량도 충분합니다. 그러나 북한 주민들이 우비를 쓰지 않는 것은 그만큼 이 행사에 대한 그들의 진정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차원에서 우비를 쓰지 않은 것이고, 김정은도 우비를 안 썼거든요. 물론 김정은은 비를 안 맞는 주적단에 있었기 때문에 우비를 안 썼지만, 어, 김정은이 우비를 안 쓰면 주민들도 우비를 쓸 수가 없습니다. 이건 그런 차원에서 들여다봐야 되는 문제고, 어, 비가 와도 결국은 뭐 그 행사에 대한 뭐 충성심이라든가 규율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잘 지킨다라는 모습을 연출하기 위해서 우비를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여담인데 북한 사람들은 어느 정도 비에는 사실 우비를 쓰지 않아요. <laughs> 저는 한국에 왔을 때 처음 놀랐던 게 아주 작은 비에도 사람들이 다 우산을 쓰더라고요. 저도 초반에는 그냥 어느 정도 내리는 비에는 우산을 쓰지 않고 다녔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북한의 열병식에서 눈여겨봐야 할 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이번에 북한이 열병식을 통해서 다량의 무기를 선보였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위협적인 무기들은 물론 탱크도 있겠지만 우리한테 직접적으로 다가오는 위협은 북한이 보유한 드론 기술들입니다. 아, 마치 그 이란의 샤헤드 자폭 드론을 연상시키는 것과 같은 동일한 모양새의 북한의 자폭 드론들이 아, 공개가 됐었고요. 또한 다양한 형태의 소형, 중형, 대형 미사일들, 단거리, 중거리, 장거리 미사일들이 다 공개가 되면서 결국은 아, 대한민국이 느끼고 있는 안보적인 위협과 불안은 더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이번 열병식에는 베트남이라든가 이런 라오스라든가 이런 공산당의 일 인자들도 북한을 찾아서 김정은 옆에서 이제 그 행사를 축하를 해줬거든요. 그만큼 이 북한의 위치라는 것이 과거에 알던 어떤 위치에서 조금 벗어나서 조금씩 조금씩 다자 무대로 옮겨가고 있다라는 점 우리가 분명히 주목을 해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 네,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김정은이 푸틴에게 이용만 당하고 러시아, 북한 관계가 파탄 났다는 분석이 있는데요. 어떻게 보시나요?
뭐 아직까지는 파탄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냉정하게 얘기하면 과거만큼은 아니다. 즉, 어, 과거라는 것은 결국은 가장 사이가 좋았던 몇 개월 전 서로 막 브로맨스를 자랑하던 그 시절만큼은 아니지만 여전히 러시아와 북한 사이 관계는 살아있습니다. 하지만 그전만큼은 아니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그전만큼은 아니다라고 평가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최근 들어서 김정은이 다시 중국으로 외교적인 무게추를 옮겨가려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그 모습은 어떤 전략적 판단이라기보다는 살짝은 좀 짜증에 가까운 옮겨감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북한이 꽤 많은 어, 희생을 감내를 했고, 그로 인해서 북한의 특히나 김정은에 대한 어떤 정치적인 기반이라든가 지지도가 흔들릴 법도 한데, 이거를 메꾸기 위해서, 즉 아, 이런 희생을 치렀지만 내가 러시아로부터 이렇게 많은 것들을 가져왔다라고 북한 주민들에게 선전을 해야 김정은이 그나마 좀 체면 치레를 할 텐데, 그 정도 체면 치레를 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죠. 그만큼 러시아가 애초에 북한이 기대했던 것만큼의 것들을 지원을 해주지 않고 있다라는 것들은 여러 외교 채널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팩트입니다.
북한은 러시아에 군사적 지원을 했습니다. 러시아는 북한에게 어떤 지원을 주었나요?
그러니까 경제적인 지원뿐만 아니라 북한이 처음에 그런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무리수에 가까운 도박을 하면서 러시아 편에서 러시아를 도왔던 것은 결국은 북한이 현재 당면하고 있는 문제들, 예컨대 뭐 식량난이라든가 경제난이라든가 여기에 더해서 북한의 노후화되고 있는 무기들에 대한 업그레이드라든가, 그리고 정말 믿을 수 있는 동맹, 언제든지 즉 한국과 미국의 관계만큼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그런 동맹 관계의 어떤 관계들을 좀 요구를 했던 건데, 하나하나 따져보겠습니다. 자, 무기 지원 면에서 초기에 푸틴은 김정은한테 여러 가지들을 약속을 했을 거예요. 김정은이 러시아의 푸틴을 만나기 위해서 갔을 때 들렸던 장소 기억나실 겁니다. 러시아의 그 우주 발사장, 우주로 날아가는 러시아의 어떤 그 위성들을 만드는 그 공장을 직접 보여주면서 현재 북한이 지금 목말라 하고 있는 북한의 정찰 위성들, 그런 것들을 좀 러시아가 기술적인 지원을 해주겠다라고 얘기했는데, 북한의 정찰 위성은 마지막으로 발사해서 실패를 한 뒤에 그게 아마 작년쯤 됐을 거예요. 그 다음에 더 이상 지금 발사 소식이 들려오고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 북한이 지금 어 원래는 일 년에 뭐 한 네 개, 다섯 개 정도의 위성을 발사하겠다라고 공언을 했지만 그만큼 지금 어려워지고 있다라는 것이거든요. 북한이 아마 마지막 위성 발사가 올해 사월인가 오월인가였을 겁니다. 어, 정확히 팩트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 뒤로는 지금 발사를 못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러시아가 약속했던 기술들이 지금 북한에 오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고, 또한 북한이 정말 어, 많이 기다려왔던 이 북한의 노후한 항공기를 좀 대체할 수 있는 부품이라든가 혹은 수호이 이십오라든가 혹은 미구 이십일이라든가 이런 현대화된 전투기들을 제공해주는 것에 대해서 러시아는 굉장히 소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핵잠수함 건조 기술에 대해서도 러시아가 그런 기술들을 북한에 이전을 했다라는 것도 들려오고 있지 않습니다. 즉 북한이 기대했던 것들이 지금 백이었다면 십 퍼센트 정도밖에 채워지지 않았어요. 하지만 김정은은 육천 명가량의 북한군이 뭐 죽거나 다쳤고요. 사상자가 더, 더 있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도 어, 북한군이 지금 러시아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 얼마 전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사망한 이 북한군 병사들 가족들을 다 불러다가 김정은의 쇼를 할 만큼 여론이 굉장히 안 좋거든요. 그런데 그 여론을 잠재울 수 있는 지원이 오고 있지 않다라는 점에서 김정은은 아마 화가 좀 났을 겁니다.
푸틴에 대한 김정은의 불만이 엄청날 것 같은데요. 러시아가 이렇게 북한을 철저히 이용하고 거리를 두는 이유 뭐라고 보시나요?
사실 푸틴 입장에서는 김정은의 그러한 요구들이 굉장히 과도하게 느껴졌을 거예요. 자, 생각을 해보십시오. 정찰 위성을 발사하는 기술이라는 것, 즉 위성 발사체 기술은 국가의 전략 자산입니다. 핵심 기술이에요. 어, 이 나라도 주고 저 나라도 줄 거면 우리가 왜 그런 기술의 핵심이라는 단어를 붙이겠습니까? 나 혼자 보유했을 때의 그 가치가 최대 한도로 올라가는 기술이기 때문에 그런 위성을 발사할 수 있는 기술을 보유한 나라들은 가급적이면 혼자 그걸 보유하려고 하지 다른 나라에 주지 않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보유하고 있는 회사 스타쉽, 스타쉽 같은 경우에도 본인들만이 위성 발사체, 추진체를 회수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것이지, 뭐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고 뭐 구글도 가지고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너나 나나 가지고 있으면은 그 기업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잖아요. 똑같은 얘기입니다. 핵잠수함 건조 기술 같은 경우에도 러시아 이 핵잠수함 건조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나라가 몇 안 됩니다. 러시아, 중국, 영국, 뭐 프랑스, 미국 정도예요. 그만큼 어려운 기술이고 그만큼 전략적인 기술이기 때문에 그 나라들만 보유하고 유출되는 걸 굉장히 엄격하게 통제합니다. 그런 기술들을 북한이 달라고 요구했을 때 그걸 선뜻 내주는 게 쉽지 않고, 또한 다른 한편으로는 지금 북한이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렵죠. 근데 러시아도 마찬가지로 어렵습니다. 러시아는 중국이 아니에요. 중국처럼 경제적인 어떤 체급이 있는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북한의 망해가는 경제를 되살려줄 수 있는 수준만큼의 경제적인 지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러시아도 유럽이라든가 미국으로부터 각종의 경제 제재를 받고 있는 상황이고, 우크라이나 군이 장거리 드론이라든가 장거리 미사일을 통해서 러시아의 정유시설들을 중점적으로 타격을 하면서 러시아의 어떤 주요 수출 산업이 굉장히 큰 타격을 입었거든요. 그러니까 러시아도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졌기 때문에 북한을 돌봐줄 수 있는 상황이 안 된다. 그래서 러시아는 시간을 끌면서 마치 지원을 해줄 듯이 얘기를 하고 있지만 설상 그 좀 내면을 들여다보면은 러시아도 그렇게 녹록한 상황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러시아는 모든 전쟁이 끝난 이후를 생각해서 북한과 거리를 두는 걸까요?
그러니까 지금 러시아가 북한이 필요한 이유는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필요한 포탄이라든가 병력이라든가 미사일이라든가 혹은 뭐 포가 됐든 이런 장비적인 면에서 북한이 러시아군이 사용할 수 있는 계통의 무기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게 당장 필요해서 북한을 이용을 했지만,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게 되면은 러시아는 자체적인 군수공업이 있기 때문에 그 군수공업에 필요한 부분들의 무기들을 맡기면 그만이거든요. 결국 전쟁이 끝나게 되면은 더 이상의 포탄도 필요하지 않게 될 것이고, 부족한 포탄은 생산을 하면 그만입니다. 지금은 소비하는 양이 생산하는 양보다 훨씬 많기 때문에 그 생산의 부족분을 메꾸기 위해서 북한이 가지고 있는 포탄들을 쓰는 것이지, 전쟁이 끝나게 되면은 당장 소비하고 있는 포탄이 없기 때문에 그 부족한 부분들은 충분히 생산을 통해서 채워넣을 수 있습니다. 북한의 어떤 그 전략적인 위치가 확 낮아지게 되는 것이죠. 푸틴 입장에서는 아니 전쟁 끝나면 올해 안으로 전쟁이 끝날지도 모르는데 올해 혹은 내년 초면 전쟁이 끝날 겁니다. 전쟁이 끝나게 됐을 때도 북한의 그런 뭐 여러 가지 무기가 필요하지 않은 상황에서 북한이 저렇게 요구하는 무리한 것들을 들어줄 이유가 어, 점차적으로 사라지지 않겠습니까? 즉 푸틴은 지금 시간을 끌면서 최대한 전쟁이 끝나기 전까지 북한을 이용해 먹고 어, 뱉을 생각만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제가 아마 이 얘기를 북한이 참전을 결정했을 초창기 때부터 아마 했을 거예요. 전쟁이 끝나게 되면은 북한은 아, 용도 변경, 용도 폐기가 될 것이다. 결국은 버려지게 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아주 초창기 때부터 해왔는데 김정은의 제 얘기를 들었다면 아마 지금의 상황은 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김정은은 중국과 미국, 러시아 사이에서 어떤 줄타기를 하고 있는 걸까요?
러시아와 중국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고 있는 건 맞지만 김정은 입장에서는 이걸 어, 사자성어로 호미난방이라고 하죠. 호랑이의 꼬리를 붙잡고 놓지도 못하고 더 움켜쥐지도 못하는 매우 난감한 상황에 놓인 것을 우리는 호미난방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러시아와 그렇다고 해서 관계를 끊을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러시아가 지금 찔끔찔끔 주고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만약 관계가 단절된다면 이게 완전히 줄어들 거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김정은은 그런 생각을 해야겠죠. 만약 러시아와 관계가 단절됐을 때 김정은이 좀 화가 나서 혹은 러시아가 제공해주는 것들에 마음에 들지 않아서 중국으로 완전히 넘어갔을 때, 그렇다면 중국은 러시아가 그나마 주던 것들을 대체해서 줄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좀 따져봐야 되거든요. 하지만 애초에 여러분들 왜 김정은이 중국과의 관계가 안 좋아지고 러시아로 넘어갔을까요? 중국도 북한이 요구하는 것들에 대해서 북한이 만족할 만한 수준에서 제공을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중국한테 삐져가지고 러시아한테 갔던 것이거든요. 근데 러시아도 그만큼 주지 않아요. 그럼 다시 중국으로 돌아왔을 때 중국이 과연 그걸 또 해줄까? 이거 잘 모르거든요. 왜냐하면 중국 입장에서는 북한 저것들이 어, 내 속국인 줄 알았더니 나와 좀 등지고 한 몇 년간 소, 관계가 굉장히 소원해지면서 러시아에 완전히 그냥 달라붙어서 거의 동맹 수준까지도 갔잖아요. 뭐 그래놓고 이제 러시아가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다시 나한테로 와? 나한테 오는 건 좋은데 넌 혼 좀 나야겠어 라고 북한에 길들이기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럼 그래서 지금 북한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상황이다. 그래서 항상 얘기하지 않습니까? 인생에서 뭔가에 몰빵하는 건 그만큼 어, 여러 가지 리스크를 감내를 해야 되는 겁니다. 외교에서 몰빵은 안 좋아요.
앞으로 북중러 정세에 대해서 어떤 점을 눈여겨봐야 할까요?
앞으로 북한은 중국과 러시아 사이에서의 어떤 줄다리기 외교에 다시 돌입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눈여겨봐야 되는 것은 이번 북한의 열병식에 여전히 남아있는 공산권 국가들의 지도자들이 참여를 했다는 점, 라오스와 베트남의 공산당 지도부가 북한을 방문했다. 그리고 인도네시아도 외무상을 북한에 파견을 해서 김정은을 만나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북한 김정은은 한 달 전에 톈안먼 성루에서 시진핑과 푸틴과 나란히 성루에 서면서 다자 외교에 대해 대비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번 평양에서도 그런 다자 외교가 이어지는 듯한 모습인데, 그것이 과연 북한이 이런 다자 외교 무대에 본격적으로 진출하는, 즉 이 외교전에 뛰어드는 계기가 될지, 아니면 단순 이번에 이벤트였고 행사였기 때문에 단순 초청과 단순 방문에 그칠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 더 시간을 두고 봐야겠지만, 저는 북한이 지금 남한과의 완전한 분리 독립을 선언하고 두 국가의 길로 들어선 이 시점에 다자 외교 무대에 대비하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봐요. 우리 입장에서는 북한의 저러한 어떤 그 독자적인 행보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한반도 통일에 대한 설득력은 조금 떨어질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다른 국가들 모두 북한을 독립적인 개체로 인정을 해버리고 또 북한이 주장하는 두 국가론이 어느 정도 뉴 노멀이 되어버리면 우리가 주장하는 통일론은 조금 설득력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북한보다 한 발 앞서 나가서 우리의 어떤 입장, 한반도에서 우리가 대한민국이 추구하는 입장, 헌법적인 가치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할 필요가 좀 있습니다.